아, 이렇게. 김치!
지.
찍었다, 찍었다. 그 찍은 거를 어디다가?
그거 필름 몇 개 없다. 열 장밖에 없다, 필름. 카메라는 한 개만 될 수 있고. 거기 나오는 게 아니라 나중에 다 하면은 여기 화면 있지?
아,
여기 스크린에 나올 거야.
아,
거기 나오는 거야. 점수로 계산이 되거든? 시작하자.
음, 오케이.
저기 타, 저기 다 타면 시작이야.
한 명 어딨어? 아저씨, 일로 와. 타자, 타자, 타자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거 스태미나도 있어? 대박인데?
들어, 안 타? 빨리 타.
빨리 타, 빨리 타!
이 눌러서 타.
우리, 우리말 들려?
들리지 않을까? 음. 아니, 눈깔 돌려서 쳐다보는 거 너무 <laughs>
우리 목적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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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?
소리만 나는 거야.
나 너무 무서워.
이게 가다 보면은 초록색으로 빛나는 안내, 뭐라고?
뭔 소리야?
안 내려도 되냐고?
내려와.
<laughs> 말도 안 돼. 초록색 문이 있거든? 실내로 들어가는? 그런데 들어갈 수 있어.
어, 뭔 소리야?
사람들 도망가는 소리.
저 사람 뭐야? 우리도 도망가자, 그냥.
도망가는. <laughs> 이거 저기 초록색 문에 한번 들어가자.
해. 근데 한 명이 안 와.
응? 냅둬?
아, 이거 스태미나도 있네.
응.
오케이, 간다.
간다.
혹시 뭐야? 무서워. 어, 내 목소리가 울려.
맞아. 올려. 여기 콘텐츠 위닝처럼 막 함정도 있고 그렇다?
아무도 안 계시나요? 아, 진짜?
응.
그래서 우리 목적이 뭐야?
우리의 목적? 좋은 사진 찍는 거.
아, 나 너무 무서워.
지뢰도 있으니까 조심해.
오씨. 아, 시, 시- 실례합니다. 시, 실례합니다.
오! 사람이다. 안녕, 사람아.
<laughs> 몬스터 같니?
어, 쬐꼬만 애가 달려와.
맞아. 이제 나가자. 밖에도 찍자, 이제. 밖에 또 현상 있나.
내가 하나 찍었어.
네? 저쪽에도 들어갈래 말래? 패극은 어딨지?
어, 뭔 소리야?
패극!
어디에 있어?
패극 어디 있을까?
아직 헬기에 있는 거 아니야? 어, 저거 뭐야?
그게 뭐야?
오, 오, 이러면
뒤졌니? 죽었니? 죽은 것 같기도 하고. 카메라 회수해야 돼. 어? 차 뭐야? 뭐야? 아! 왜 죽었음? 아, 밑에서 뭐 나왔구나. 아, 패극 이거 회수해가야 되는데. 맞지. 사진은 다 찍어야지. <laughs>
<laughs>
쟤 뭐 던지는 앤데?
뭐 하는 거야?
튀어야 되는데. 친다. <laughs>
<laughs>
개웃겨. <laughs>
개웃기네.
괜찮아.
아,
잘했어. 카메라 건지면 된 거야.
목소리가 또 왜 이렇게 작니?
모르겠어. 여기 입구가 어디니? 아니, 여기. 자, 과연 결과는요?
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옵니다.
같이 가.
내가 찍은 거다. 이백구 점.
오호.
너 맞는 거. <laughs>
<laughs> 어, 내, 내가 찍은 거는?
아니다. 너는 점수가 없었어.
어, 열심히 찍었는데.
킥킥. 헤드라인은 내 사진이다.
아, 이거다. 이거 찍었어.
뭐? 아, 이게 너 거야?
어,
<laughs>
다시 가?
응. 이 게임 한국인 배척 심해. 영어 못하면은 안 껴주더라.
허허.
얘 셀카도 찍을 수 있어.
아, 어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
타. 타, 얼른. 타!
왜?
타, 빨리!
왜?
마지막.
초록색 문으로 가야 되는다. 저기로 가야 되네?
초록색 문으로 가도 되고, 여기에서도 기다리다 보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 현상이 발견이 될 거야.
어, 너무 무서운데?
초록색 문을 먼저 가볼까? 아니면은 기다릴래?
가까운 데부터 가자.
초록색 문 저쪽 있잖아.
어, 뭔 소리야.
응. 으르렁 소리가 났는데?
어, 뭐야.
어, 뜨거워.
오, 영화관이야? 대박인데?
그런가 봐. 다 망해버렸네. 뭔 소리가 나는데?
어,
응. 아! 아이, 젠장. 형. 다리가 망가졌다. 못 뛴다, 나. 얘들아. 얘들아.
우제다.
살아있었네. 나 다리 없어졌어.
저 형은 팔 하나 잃었어.
<laughs>
난 다 지금.
나 지금? 나 세 장 남았는데.
아, 너무 무서웠어.
다리 없어져서 못 뛰어. 저 하수구 있잖아. 가까이 가면 죽는다.
뭐야, 이게?
죽어볼래?
아니.
씨. 저 새끼 또 왔네.
어, 온다.
야, 너 죽는다 그러다? 다 찍었다. 가야지.
와우.